그래서 선생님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험 보러 갈 때 아버지가 태워주셨는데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무슨 그 아침마다 하는 어떤 그런 시사 프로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진행자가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수학능력 시험인가 뭐 그날이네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 말도 짜증나 듣고 있으니까 시발 나는 지금 전쟁터에 죽으러 가는데 이 새끼는 남 얘기하듯이 하고 있고 이렇게 생각했다고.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예민해 있었던 거지. 아니나 다를까 구십팔 년에 그렇게 생각하고 가니까 시험을 망했어. 그래서 선생님은 재수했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다시 한번 시험을 봤는데, 그래서 선생님은 고려대학교 이과대학 공공학번입니다. 이천 년에 학교를 입학했었는데, 그 <clears throat> 요즘하고 달라가지고 요즘은 시계 어떤 거, 가, 시계 소지가 되나? 네. 돼요? 어떤 거? 그냥 아날로그 그것만 되지. 뭐 저장 기능도 없어야 되고 당연히 스마트워치 안 될 거고. 그래서 선생님 때도 비슷했던 것 같아. 그래서 시계를 그냥 손목시계 있잖아. 그거 우리 때는 조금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전자시계건 뭐건 저장 기능이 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시계를 하나 가져가는 게 항상 필수였는데 그 시계를 까먹었어 내가. 그날 아침에 시계를 갖고 와야 된다는 걸 까먹고 또 뭐가 있었냐 하면 전해에 아버지가 나를 데려다 줬거든요. 근데 시험을 어쨌든 원하는 것만큼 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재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 해가 되니까 아빠가 나를 안 태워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약간 이렇게 대놓고 야 작년에 너 나랑 가서 쌌으니까 올해는 가면 안 될 것 같다. 이게 아니고 약간 그 부모의 그 미묘한 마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오늘 우리 아들도 시험 보니까 이게 가긴 가야 되겠는데 또 작년에 내가 데려다 줘서 이게 망해가지고 올해 또 나랑 가도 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분위기가. 그래서 도시락 싸잖아요 요즘도 그 수능날. 근데 그날 뭐 도시락 싸는데 뭐 왜 이렇게 많이 싸냐 뭐 하냐 막 이렇게 또 싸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쌤 첫 해에 좀 그랬거든요. 아 뭐 이렇게 많이 싸냐고. 근데 그 재수하던 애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주는 대로 받아갖고 나왔어. 그리고 어 이제 아빠한테 아빠 이제 가자 그랬거든요 내가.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뭐, 뭐 하더니 이제 그냥 차를 태워서 가셨어 나를. 이제 가는 중에 내가 시계를 안 갖고 온 거를 그 생각이 난 거야. 그래가지고 아빠 시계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자기가 차고 있던 시계를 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계 받아가지고 시험장에 도착해서 금방 가잖아 어차피. 시험장이라는 게 보통 집하고 학교 근처니까. 한 십 분 정도 운전해서 이제 시험장 앞에 갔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아빠 표정 보니까 나도 지금 이제 아빠가 됐는데 그 마음을 좀 알겠더라고. 그러니까 왠지 작년에 시험 본 게 뭐 좀 내 영향도 있는 것 같고 꼭 내가 뭘 잘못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 그 당시니까 아빠라고 하는 거예요. 아빠 나 그냥 시험 오늘 올해 되게 잘 볼 것 같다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회사 가서 일 잘 하세요. 시험 잘 보고 올 테니까 이따 밤에 봅시다. 그러고 나왔어. 그러면서 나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냐 하면 뭐 있었어 씹새끼 막 이러고 이제. <laughs> 그리고 원하는 만큼 나왔다 안 나왔다는 이제 다 다르겠지만 선생님은 어쨌든 그 시험 결과를 가지고 정시 모집으로 고려대학교에 갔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하면 시험장에 들어갈 때 무슨 마음을 먹었었냐? 안 되면 한 번 더 하자. 그게 잘 알아들어야 돼요. 오늘 집에 가서 엄마한테 엄마 얘한테 한 육, 한 일 년 들었는데 안 되면 내년에 또 오라는데? <laughs> 그게, 그게 아니라 뭐가 무서운 거예요? 시험장에 가기 전에 막 떨리고 긴장된다. 그게 뭐가 무서운 거야? 잘 생각을 해보면 수학 선생이라 너무 논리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잘 들어봐. 시험의 결과가 안 좋았을 때의 이유를 이후, 이후를 감당하기가 싫은 거예요. 사람 심리가. 그게 무서운 이유가 내가 만약에 못 보면 어떡하지? 어, 생각하기도 싫어. 이러니까 무서운 거거든. 근데 현실을 직시해봐 얘들아. 만약에 못 보지 않니? 그럼 니네가 결정을 해야 돼. 이걸 받아들이고 그냥 점수 맞춰서 내가 원하는 대학보다 좀 내, 낮춰서 가던 아니면 승부 가지 않을 거면 다시 한번 시험을 보던 어차피 둘 중에 하나야. 이거 말고 선택지가 뭐가 있어. 그럼 이미 결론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결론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결론을 뭘 무서워하냐고. 그냥 캐캐묵은 얘기로 얘들아 현재까지 잘해왔고 음, 표정들 보니까 너무 잘 볼 것 같아. 우리 다 잘 될 거야. 행복. 아유 뭐 별로 그런 얘기 해주고 싶지 않아. 잘 보는 사람도 있고 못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시험 당일의 긴장 때문에 떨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떨지 마라. 어차피 똑같은 하루일 뿐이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유난 떨지 마세요. 그날 아침부터 오히려 우리나라가 지랄인 거야. 그게 아, 뭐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만을 위해서 무슨 뭐 전쟁터 나가는 이순신도 그러진 않았을 거다. 가만 생각해보면 그냥 똑같은 하루야. 니네가 스무 살이건 열아홉 살이건 스물한 살이건 아니면 이십 대 뭐 중후반이건 상관없어. 니네 원하는 목표 때문에 거쳐야 되는 통과 의례라고요. 이 시험이라는 거를 그냥 보러 가는 겁니다. 준비를 잘했고 당당하게 자신감이 있으면 잘 보겠죠. 운이 좋으면 잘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거꾸로 운이 나쁘면 못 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운에 맡긴다기보다는 좀 내 실력을 가지고 제대로 보는 게 덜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떨지 마. 떨지 말고 혹시나 시험 보는 중간에 모르는 게 나왔다 쳐. 그러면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유, 내가 그래도 단단하게 준비하고 왔는데 나 정도가 얘를 못 푼단 말인가? 그러면 옆에 있는 새끼들 다 연기네 저거. 아이고 뭐 푸는 척 하지만 병신들 다 모를 거면서 그렇게 일어나서 막 읽지 말고 그거를 막 진짜 너 모르지 막 이러지 말라고. 뉴스에 나오니까. 아, 내가 이렇게 못 볼 정도면 내가 이렇게 지금 뭔가 이렇게 딱 걸렸는데 이 문제 이거 나만 어려운 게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시험장에서는. 그리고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떡하겠다가 정답이냐? 틀리겠다가 정답이에요. 아, 이것 빼고 나머지를 빨리 다 맞추자. 이거는 지금 나만 못 푸는 문제가 아닐 거다. 이번에는 킬러 문제 배치를 여기에 한 게 아닌가 보다. 수학 같은 경우. 왜 내가 십오 번이 아니고 이십이 번이 아니고 이십일 번이 아닌데 걸리지? 뭐 올해는 십이 번이 제일 어려운가 보지.
올해는 십 번이 제일 어려운가 보죠. 내가 십 번에서 걸렸으면. 그게 아니면 어떻게 해요? 왜 그걸 그때 걱정하냐고. 시험장에서는 그냥 그러고 빨리 넘어가면 되는 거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 시험 봐본 사람들 알겠지만 항상 앞에 일, 이 교시가 떨립니다. 삼 교시 되면 똑같아요, 그냥. 이거 모의고사인가 그냥 약간 설레기도 해, 조금. 아, 이제 적 같은 시험이 끝나는구나. 어, 이제 뭐 모르겠다. 잘 보고 못 보고. 왜냐하면 보통은 삼, 사 교시가 이제 학생에 따라 다르고 또 과목의 성향 따라 다르겠지만 시간에 상대적으로 덜 쫄리는 과목들이에요. 오후가. 오전 과목이 조금 이렇게 시간의 압박이 있죠. 특히 국어도 그렇고 수학도 조금 그렇고 국어보단 덜하지만. 그래서 오전만 잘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뭐 지나치게 떨었다든지 조금 긴장 상태가 높았다든지라는 이유 때문에 시험을 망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니까 그냥 오전 시간에 조금 니네가 한 월요일 정도부터 해서 몸 상태도 좀 보시고 요 시간대 내가 이렇구나. 조금 뭐 먹는 거나 이런 것들도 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맞추는 게 맞겠지. 월요일부터 목요일 딱 아침까지는. 그래서 내 몸을 적당하게 그 시험 스케줄에 맞춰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날 하루 잘 보시고, 알겠지? 그리고 이후에 그 성적을 가지고 전략을 어떻게 짤지를 니네가 뭐 필요하면 우리 학원에 연락하셔도 되고, 니네 뭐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 학원에 여기 공부하는 재수생들이야 당연히 연락하겠지만 그게 이제 아닌 경우들도 있잖아요. 선생님 단과만 듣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또 이제 본인이 뭐 계획한 게 있을 거라고. 그렇게 해서 대학에 가시면 되는 겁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대학에. 그렇게 하고 그냥 내가 올해로 마무리할지 아니면 내년에 한 번 더 할지는 현재 니네가 고삼이다 뭐 재수생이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거랑 상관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올해 시험에 승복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러니까 이미 결론이 다 나 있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알겠죠? 음, 긴장하지 말고 뭐 잘 볼 거다 이런 케케묵은 뭐 얘기하고 싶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해온 만큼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하로 나올 거라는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마세요. 충분히 열심히 해왔다라고 생각하고 목표가 다 개인마다 다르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알겠지? 음. 자, 수학 원부터 평상시 하던 대로 할게요.